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일텐의 시간, 오늘은 이사야 45장입니다. 이사야서에는 유대 땅과 그 주변 나라들에게 일어날 많은 일들에 대한 예언들이 있죠. 예언에 관하여 듣는다는 것은 누구나 흥미로운 일이고 또 그 예언이 성취되었는가를 확인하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사야서 후반부를 읽다 보면 예언의 내용만큼이나 중요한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언을 하게 하신 분에 관한 이야기고요. 그 예언을 성취하시는 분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겠죠? 수많은 표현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44장, 45장으로 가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중요한 특징, 그것을 요약한다면 창조주이면서 구속자이신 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증명하기 위하여 44장 후반부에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사람들이 생각하는 불가능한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쭉 나열하였고, 그 마지막 부분에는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까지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 알고 계시나요? 고대 중동 지방의 첫 번째 제국으로 등장했던 나라는 앗수르였습니다. 이사야 활동 당시의 제국이었죠. 앗수르 다음의 제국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다음에 등장한 제국은 페르시아, 파사 제국이었습니다. 고레스는 파사 제국을 수립한 왕입니다. 세계 패권을 차지했던 나라였던 것만큼 당시 고레스가 세계 최강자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사야는 당시대의 사람들이 세계 최강자라고 일컫는 고레스를 인용하면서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고레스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고레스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고레스를 사용하여 수많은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 이것이 45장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대체 하나님은 얼마나 강한 분이시기에 당시 세계 최강자인 고레스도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인가? 하나님이 고레스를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충호를 주었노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그 고레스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게 하겠다. 이것은 정말 말하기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럴 가능성이 전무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역사를 아시는 분은 깨닫게 됩니다. 고레스가 제국을 통일했었을 때 고레스를 통하여 내려진 칙령, 그 칙령의 핵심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벨론에 의하여 포로로 끌려왔던 유다 백성들, 그 백성들을 본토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다는 것, 나아가 유다로 돌아간 백성들이 성전을 재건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해 주었다는 것. 그 사건을 보면 오늘 이 말씀이 결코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까지 증명되는 하나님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실제하시고 살아계시고 거짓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지요. 하나님이 그의 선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고레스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고레스와 같은 사람마저도 하나님 손에 의하여 움직인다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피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어디 있느냐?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논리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 이 피조세계 자연을 지으신 분, 시간도 창조하신 분, 영원전부터 영원후까지 존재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 이사야는 창조주 하나님을 반복하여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사시는 그리스도인들이시죠? 교리적인 고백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고백에 합당하게 생각하고 행동한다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창조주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인간을 포함한 모든 세계가 그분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인정한다면 우리는 그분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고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그분을 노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모든 것의 존재의 근원이시고 내가 오늘 있게 된 내 삶의 이유이시기 때문이죠. 그분이 계시기에, 그분이 나를 만드셨기에 오늘 내가 숨 쉴 수 있는 것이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오늘의 삶이 행복하십니까? 그분께 감사하십시오. 혹여나 오늘의 삶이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그 문제의 해답도 역시 하나님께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조하신 분이 우리를 가장 잘 알고 때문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고치고 회복시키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어떤 전자제품의 제조회사가 그 제품의 매뉴얼, 프로그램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고장났을 때 가장 완벽하게, 가장 빨리 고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구속자이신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창조주이기 때문입니다. 구속자이면서 창조주이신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허탄한 것, 무익한 것, 아무 힘도 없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다면, 심지어 그들을 예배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이겠습니까? 또 한 가지 어리석은 자들이 있는데요. 창조주이신 그분 앞에서 피조물이 그분을 대적하고 그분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일 때 그분이 하고자 하는 모든 주권적인 결정과 행동에 대하여 반항할 때 그 또한 어리석은 일이며 재앙을 자초하는 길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 반항하는 것, 대꾸하는 것, 그의 결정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것, 무덤을 파는 일이며 재앙을 불러일으키는 일일 뿐이라는 것.
우리는 순종의 영성을 잃지 말아야 하며 감사의 태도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때로는 다 이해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순종의 과정 끝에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끝까지 간직하는 것이 피조물로서 인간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라는 사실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하나님만이 창조주이며 구속자이시다. 이 선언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선포하며 그 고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고백은 진실하며 영원한 진리임을 믿습니다. 이 믿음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구체적인 삶 속에서 어떠한 상황이 닥쳐올지라도 이 믿음에 합당하게 반응하며 문제를 향하여 나아가고 문제를 풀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